와, 능이 날 포인트는 좋은데, 야, 땅이 아직 안 말랐네. 자, 여러분, 이건 뭐죠? 이거 참 신기하네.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우. 자, 이건 뭐죠? 이게 냄새는 없고, 이것도 버섯의 일종 같은데 이렇게 올라오는 거 봐서는 자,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처음 보는 거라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자, 의견 좀 주십시오. 아, 그나저나 와, 능이는커녕 싸리도 아직 한 개도 못 봤네요. 산세를 보고 올라왔는데 또 정찰 산행을 좀 하고 있는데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이쪽 꼭 느낌이 송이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또 산이에요. 이 산세가 원래 지금쯤이면 밤버섯이나 뭐 이런 버섯들이 좀 보여야 될 텐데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그리고 벌써 부지런하신 분들이 다 왔다 가셔가지고 아마 정찰을 미리미리 하신 것 같아요. 발자국도 많고, 그리고 방금 이제 구독자분을 만났는데 어떻게 우연찮게 또 산속에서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그분도 이제 아무것도 못 보고 하산을 하셨습니다. 아, 저 역시 아직 아무것도 못 봤기 때문에 오늘 뭐 영상거리가 나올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산행을 저쪽 건너편 저쪽 능선을 한번 타고 정찰 산행을 한번 더 하고 그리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버섯은 아무도 없고 느타리 버섯만 오늘 만났네요. 자, 요거로도 한번 오늘은 채취. 요 하얀 느타리.
아, 버섯이 없어요. 아예. 지금 이제 땅이 말라야 되는데 땅이 마를 틈을 안 줍니다. 아주 가랑비가 조금 조금씩 계속 내리니까 땅이 마를 틈이 없어서 아직 잡버섯도 없어요 지금. 자, 요거 느타리 오늘 이거 가져가서 그냥 요거 찌개, 요것도 이제 볶아 먹어도 맛있고 찌개로 오늘 먹어야겠네요. 아, 말할 힘도 없습니다 오늘. 아, 이렇게 없을까요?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버섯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와, 저 못 보던 버섯인데 이게 또 보이네. 버섯이 축축하진 않고 살짝 건조가 됐고, 뒷머리를 보면 상황 버섯처럼 촘촘하게 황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자, 요거 이렇게 올라오는데 참 신기하네요. 이거 혹시 이거 무슨 버섯인지 아시는 분? 이 버섯 종류가 하도 많아서 좀 다니면서 이런 버섯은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거 아시는 분들 의견 좀 주십시오, 여러분. 전문가님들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냄새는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팽이버섯인가요? 오늘 와, 진짜 능이 정찰 산행 중에서 그냥 내려오다가 이게 팽이버섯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혹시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자연산 야생 팽이버섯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정확한 명을 알기 위해서 제가 전문가님들 의견 주십시오. 자, 확실히 알고 가야겠습니다. 이게 팽이버섯인지 아닌지, 야, 정말 궁금하네요. 자, 여러분, 여기가 지금 능이가 나는 포인트를 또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한 600고지 정도 되는데, 이런 데서 능이가 안 나면 다른 곳도 뭐 안 난다고 봐야 돼요. 근데 지금 아직 빨라서 볼바람이 쫙 올려치고요. 지금 이 삐약을 보십시오. 저기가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는 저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진짜 삐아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땅이 아직 마르질 않았어요. 이렇게 지금 땅이 마르지 않아서 아직 축축합니다. 이렇게 축축해서 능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 땅이 다 마르기 전까지는 능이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서 비가 많이 더 온다면 이게 더 축축해지잖아요. 그러면 능이 포자가 안에서 이제 죽어버리죠. 이게 싹 말라야지만 이제 포자가 유생이 하나씩 올라오게 됩니다. 여기. 하여튼 아직까지 능이 정찰 산행을 며칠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뭐 없어요. 뭐 일르기보다 좀 때가 된 것 같은데 올해 이게 풍작인지 흉작인지 대봐야 알 것 같아요. 한 9월 20일 후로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